안녕. 안녕.
나 이거 쓰면 돼, 보드?
안녕.
아니 그거 도마 그거 개인 그거 쓰는 걸걸? 이거 누가 썼지?
윤예서 씨!
안 돼!
윤예서 씨! 아, 이거 쓰신 거 빨리 치우세요.
아 진짜 윤예서.
빨리 쓰신 거 치우세요. 싫어? 빨리 치우세요, 이거. 설거지해서 갖다 주세요.
이것만 버리면 되는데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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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설거지, 설거지. 얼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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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른. 얼른 설거지. 얼른 가세요, 가세요, 빨리. <laughs> 얼른 가세요, 얼른 가세요.
오렌지 익었어.
응.
여기 몰랐는데?
안 쓰고 있어.
안 써. 어차피 여기까지 안 써.
안 쓰고 있어. 맞아. 오늘은 오렌지 씁니다. 보드 갖고 와야 되냐?
어,
안
닦아야죠.
맞죠?
닦으러 갑시다. 이번엔 누구 거 계속 돌려?
어? 보드는
가져왔는데.
이제 글라스. 자, 해보도록 할게요.
쌤이 너무 많이 쳐다보고.
이건 녹차입니다, 녹차.
혹시 나의 네, 잠깐 가져갈게요.
저 써야 되는데. 맞아.
뭐지? 나 타이밍 맞추는
나머지 그냥 버려도 되는 거지?
빙빙 돌아올
오렌지 시럽.
얘들아, 먹고 설거지 안 한 사람 자기가 해.
네. 그래, 이것들아. 쓰레기.
아, 윤가 진짜. 아, 자꾸 아저씨 불러와. 저 씨.
빨리 12시 됐어.
공상 걸릴 것 같아.
유튜브 들어갔는데 괜찮아?
저거 찍고 있어 막 우리.
그거 바퀴벌레.
저기요. 아, 윤계선 진짜. 사고 치지 마세요.
1, 2, 빙 돌아가는 회전목마처럼.
윤계선 때문에 안 보여. 얘들, 아니 유튜브 들어갔는데 괜찮아 얘들아. 야야, 내 거 편집하면 안 되겠다.
너 이제 저작권 그거 떼인다.
괜찮아, 그 정도는. 음소거하면 돼.
그럼 노래 깔아줘.
아, 비키라고.
바퀴벌레 짤이야.
야!
바퀴벌레야, 바퀴벌레.
아, 만들고 있잖아. 얼음을 넣고. 으아! 블루큐라서.
근데 어쩌다 보니 이걸 먹어.
왜 왼손으로 이렇게 잡아봐. 안녕.
아니요, 저희 지금 4교시.
안녕.
4교시 맞지?
어. 어,
해볼게요.
아, 무서운데?
아, 근데 생각보다 괜찮은데?
다 흘리지, 너?
아, 차가워. 일단 해보도록 할게요. 가은이 왜?
너 왜 그렇게 잡냐?
그니까. 아니야, 이거 뭐야?
나이스. 뭔가 불안한데? 와! 아, 차가! 야, 이거 장난 아닌데, 이거?
물 날려버리기.
이거 좀 힘든데?
물 날려버리기.
가은이는 이렇게 하니까 잘 되는 것 같네. 근데 진짜 안 돼.
이게 어머.
이게
아, 얼굴.
야, 근데 앞에다 휴대폰 받쳐. 하나를. 앞에다 휴대폰 하나를 받쳐. 어. 들고 내리고.
물 흘리는 게 반이야.
오씨! 오, 좀 되는데?
흘리는 건 어쩔 수가 없어. 홍수.
된다. 어?
이제 이걸로.
됐다.
야, 흘리는 게 반이야.
야, 흘리는 게 반이면은 소용이 없지 않아?
야, 나 또 됐어.
좀 적다. 나도 잠깐 좀 적은데.
또 됐어. 이건 좀 많을 것 같은데.
나 얼굴 안 돼. 자, 연습 끝나고 이제 핸들링. 물기 닦고 있어요, 물기. 저희 마지막 4교시 끝나고 이제 3시간 남았죠? 3시간 수업 들으러 교실로 갑니다. 안녕.